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스노우 파우더를 물풀에 넣어서 한번 물풀에서도 불어나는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꺼내서 총 두 군데다가 넣어볼게요. 이쪽은 물이고 이쪽은 물풀. 나눠서 넣어줬어요. 물에다가 실험부터 한번 해볼게요. 살짝 넣으면 살짝 넣으면 이렇게 부풀어요. 고흡수성 수지라 해가지고 물을 넣으면 아까보다 훨씬 부푼 모습이 보이시죠? 물을 넣으면 이렇게 불어나요. 여기 물을 넣었는데 물이 다 사라졌죠? 요 가루가 먹은 거예요. 다음은 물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만 일단 넣어볼까요? 어! 신기해. 어, 뭉치는데요? 뭐지? 아닌가? 뭉쳤어요. 아까 물과는 다르게. 와, 이게 이렇게 뭉치네? 와, 진짜 뭉칠 줄 몰랐는데. 뭐지? 손에도 안 묻어요. 약간, 약간 조금 묻는 거? 조금 묻는 거 말고는 뭉쳤어요. 당황스럽다. 심지어 단단해. 여기에 넣어볼까요? 물풀을 넣으니까 뭉쳤어요. 오늘은 이런 실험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우동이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